호래기 낚시 간 채비입니다. 시마노에서 놓은 거죠. 알리비오 C3000. 그리고 대는 NS 대입니다. NS 시그니스 XT S782 UL XT ST solid 대입니다. 호래기 전용으로 나와서 낭창낭창하고 아주 대가 좋습니다. 그리고 채비는 저는 바늘은 이렇게 저 미니 등은 이 등을 쓰고요. 빨간색을 저는 주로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묶는데요. 요 하나는 길이가 조금 짧고 하나는 좀 길게 하는데 일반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는 조금 길이가 좀 길게 해서 좀 그 모양을 좀 예쁘게 내려고 합니다. 액션 모양을 그렇게 하고요. 이거는 저는 지금 그 호래기 바늘은 LS를 주로 씁니다. LS 걸 쓰는데요. 여기는 아주 가벼운 채비, 위에 거는 가벼운 바늘이고 이거는 좀 무거운 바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그 B봉돌 하나 물려 놓습니다. 여기는 좀 수심이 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내려갈 수 있도록 스템 바늘, LS stem 바늘이고 거기에다가 이 B봉돌을 물려서 이렇게 제가 채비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호래기를 잡는 채비는 이제 거의 이렇습니다. 아직 그 라이트 에기로는 아직 잡지 않아서 나중에 에기로 잡을 때 또 에기에 대해서도 그렇게 한번 또 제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쌍다리끼가 올랐습니다. 씨알이 아주 굵은데 굵은 쌍다리끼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바람 엄청 불고 춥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씨알은 다리 하나 물고 올라왔습니다. 씨알이 지금 떠가지고 위에 떠 있습니다. 다리 또 올라왔습니다. 아유, 바람 되게 올라왔습니다. 바람 지금 엄청 불고 있네요. 씨알은 아주 좋습니다. 징징거리는 소리 들리죠. 수심 상층에도 떴다가 뭐 하층에도 있다가 지금 마음대로 바람 많이 불고 많이 낚시 힘드네요. 씨알이 아주 씨알이 좋습니다.
순대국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그걸 하고 있습니다. 생일이라고 하는데, 씨알이 지금 네, 지금 조금씩 조금씩 다운되고 있습니다.